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마음속에서는 수십 번 연습했던 말인데 막상 그 사람 앞에 서면 목이 콱 막히는 순간, 이 말을 하면 사이가 틀어질까봐 결국 꾹 삼키고 돌아서선 속이 뜨겁게 뒤틀리죠. 반대로 용기 내서 말했더니 그날 이후 어색한 침묵만 남았던 적도 있죠. 그래서 점점 이렇게 배웁니다. 괜히 말하지 말자, 그냥 참자. 하지만 정말 그게 현명한 걸까요? 참으면 속이 병들고 쏟아내면 관계가 깨지고 우린 늘 그 두 갈래 길에서 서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말 한마디가 무겁게 느껴집니다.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괜히 상처 줄까봐 침묵을 택하죠. 그런데 묘하게도 말을 아낄수록 마음은 멀어지고 온도는 식어갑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차가워진 관계를 되돌리는 방법이에요. 화를 내지 않고도 상대가 내 말을 끝까지 듣게 만드는 단 하나의 기술. 관계는 지키면서도 할 말은 다 하는 품위 있는 대화법. 심리학자들은 이걸 비폭력적 단호함이라고 부릅니다. 감정은 조용히 다스리되 전달은 명확하게 하는 힘이죠. 이걸 익히면 달라집니다. 더 이상 참지 않아도 싸우지 않아도 상대가 먼저 당신 말 들으니 알겠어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품위를 잃지 않고도 내 할 말 다 하는 법을 심리학적 원리와 실제 대화 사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화를 내지 않으면 할 말을 못한다고 느낄까요? 사실 그건 표현의 문제가 아니라 안정감의 문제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감정 방어 반응이라고 부르죠. 상대가 나를 공격할 수도 있다는 불안이 생기면 우리의 뇌는 본능적으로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는 공격, 다른 하나는 회피입니다. 공격은 이렇게 시작되죠. 아니, 그건 당신이 잘못한 거잖아. 그리고 회피는 이렇게 끝납니다. 몰라, 그냥 넘어가자. 그런데 두 반응 모두 결국 나를 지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공격은 상대를 잃게 하고 회피는 나 자신을 잃게 하거든요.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느낄 때 그 속에는 사실 채워지지 않은 필요가 숨어 있다. 그 말은 화가 아니라 요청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결국 우리는 싸우고 싶은 게 아니라 이해받고 싶은 겁니다. 그 단순한 진실을 알아차리는 순간 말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개념, 감정의 충동을 표현이 아닌 해석으로 바꾸라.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이 약속을 어겼을 때 당신은 왜 약속을 안 지켜? 라고 외치면 그건 분노의 표현이지만 내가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이 커요 라고 말하면 그건 감정의 해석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단 한 줄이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표현은 불을 붙이고 해석은 불을 끕니다. 왜냐하면 감정을 해석하는 순간 감정이 의미를 만나기 때문이에요. 의미가 생긴 감정은 더 이상 폭발하지 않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해석 언어로 표현한 사람들은 단 90초 만에 심박수와 혈압이 안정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감정을 눌렀기 때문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개념, 말의 목적은 이기기가 아니라 통과하기입니다. 우리는 대화 속에서 너무 자주 논리의 승자가 되려 합니다. 하지만 품위 있는 말하기는 상대를 꺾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무사히 통과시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기려는 말은 높고 단단하고 통과시키는 말은 낮고 유연합니다. 예를 들어 그건 당신이 틀렸어요 는 벽을 세우지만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껴졌어요. 이 말은 길을 엽니다. 하버드 대화 연구소의 실험에서도 상대의 관점을 먼저 언급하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말한 그룹이 대화 지속률이 70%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즉, 상대를 꺾는 순간 대화는 끝나지만 상대를 통과시키면 관계는 이어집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품위 있게 말한다는 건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번역하는 기술을 배우는 일입니다. 세 번째 개념, 존중이 들어간 말은 설득이 아니라 초대가 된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아무리 논리적으로 해도 상대는 눈을 피하거나 그래서 뭐 하고 받아친 적. 그건 내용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말의 첫 단어에 존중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대화의 문턱 효과라고 부릅니다. 상대의 귀는 논리보다 태도에 먼저 반응한다는 뜻이죠. 즉, 내 말이 아무리 옳아도 상대가 공격받는다고 느끼는 순간 그의 뇌는 이해 모드가 아니라 방어 모드로 전환됩니다. 서울대 언어심리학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지적을 하기 전 당신 입장도 이해해요 라는 문장을 한번 덧붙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설득 성공률이 2.8배 높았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 한 문장이 대화의 문을 연 것이죠. 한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72세 김순자 씨는 남편이 늘 TV만 보는 게 불만이었습니다.
하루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당신은 왜 맨날 뉴스만 봐요? 나랑 얘기도 좀 해요. 그날 저녁 남편은 리모컨을 더 세게 눌렀답니다. 며칠 뒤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요즘 뉴스 재밌나 봐요. 그런데 저도 오늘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잠깐만 볼륨 줄여줄래요? 놀랍게도 남편은 리모컨을 내려놓고 그래, 오늘은 뭐 얘기할까? 하고 웃었다네요. 똑같은 불만이었지만 공격 대신 초대의 언어로 바꾼 것뿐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품위 있는 대화의 힘입니다. 상대를 굴복시키는 대신 함께 앉게 만드는 말. 네 번째 개념, 말보다 멈춤이 먼저 온다. 품위는 말이 아니라 말 앞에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 순간 바로 말하면 90%는 후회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단 10초만 숨을 고르면 감정의 파도가 내려가면서 이성의 회로가 다시 켜집니다. 하버드 의대의 신경과학 연구에서는 분노 상태에서 심호흡 10초를 한 사람의 전두엽 활성도가 즉각적으로 회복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명상이 아니라 말의 품격을 되찾는 시간차 기술이에요. 한 직장인의 사례입니다. 60대 후반의 박선호 씨. 부하 직원이 실수를 반복하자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나 하고 소리쳤다고 해요. 그날 저녁 그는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다음 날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그는 단 5초를 멈췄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대요. 아마 처음이라 헷갈렸을 수도 있겠네요. 이번엔 같이 확인해 봅시다. 그 한마디로 공기가 달라졌답니다. 직원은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하고 바로 움직였죠. 그는 그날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대요. 멈춤은 약함이 아니라 품격의 시작이다. 결국 품위 있는 말하기는 말을 잘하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의 기술입니다. 감정은 불처럼 타오르지만 그 불 위에 10초의 침묵을 얹으면 그건 불길이 아니라 빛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이 방법을 실제로 써먹을 차례죠. 그런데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볼게요. 왜 어떤 사람은 싸움 없이도 할 말 다 하는데 어떤 사람은 늘 오해만 쌓일까요? 심리학자들은 그 차이를 감정 전달의 구조에서 찾습니다. 즉, 말의 내용보다 순서가 다르다는 것. 오늘부터 이 순서를 바꾸면 감정 폭발 없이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 감정 사실 요청의 순서로 말하라. 대부분은 이 순서를 반대로 씁니다. 당신은 왜 그랬어요? 나는 진짜 속상했어요. 하지만 이 순서는 이미 싸움을 부릅니다. 품위 있는 대화의 순서는 그 반대입니다.
감정을 먼저 꺼내고 그 다음에 사실을 말하고 마지막에 요청으로 끝낸다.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이 약속 시간을 어겼을 때 왜 또 늦었어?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 좀 서운했어요. 오늘 같이 저녁 먹을 줄 알고 기대했거든요. 다음엔 늦게 될 것 같으면 미리 말해줄 수 있죠. 이 짧은 세 문장 안에 감정의 해석, 사실의 전달, 요청의 제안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화 대신 진심이 전달되죠. 이건 감정 조절이 아니라 대화의 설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I-Message 구조라고 부릅니다. 이 구조로 말할 때 상대의 방어 반응이 평균 60% 이상 감소했다는 하버드 대화 연구소의 결과도 있습니다. 핵심은 순서입니다. 감정을 숨기지 말되 그 감정이 상대를 비난하지 않게 배열하는 것. 그게 품위 있는 단호함의 첫 기술입니다. 두 번째 전략, 내 말에 한 줄의 이해를 섞어라. 말이 부드러워지는 건 단어 때문이 아니라 중간에 이해의 문장이 끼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해의 문장은 단 한 줄이면 됩니다. 당신 입장도 알겠어요. 그럴 수도 있겠죠. 당신도 나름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이 한 줄이 들어가면 상대의 귀가 열립니다. 한 사례를 볼까요? 67세 이정자 어르신은 아들과 말다툼을 자주 했다고 해요. 아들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왜 자꾸 잔소리만 해? 그럴 때마다 내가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지 하고 맞받았죠. 결국 서로 말하지 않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느 날 이정자 어르신이 한마디를 바꿔봤습니다. 너도 피곤하겠지. 그래도 엄마는 네 건강이 걱정돼서 그런 거야. 그날 아들이 처음으로 대답했답니다. 알았어요, 엄마. 조금만 쉬었다 할게요. 말의 핵심은 같았지만 한 줄의 이해가 들어가자 대화가 다시 이어진 겁니다. 이건 양보가 아니라 감정의 번역이에요. 상대를 먼저 이해하는 말은 내가 지는 게 아니라 대화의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입니다. 품위 있게 말한다는 건 내가 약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중심을 지키는 말의 기술을 아는 겁니다. 세 번째 전략, 말의 온도를 조절하라. 대화의 성공은 논리가 아니라 온도에서 결정됩니다. 말의 내용보다 먼저 상대는 그 말의 기온을 느낍니다. 차가운 말은 옳아도 거절당하고 따뜻한 말은 틀려도 받아들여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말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을까요? 먼저 속도를 늦추세요. 빠르게 말하는 사람은 언제나 공격자로 인식됩니다. 천천히 한 문장마다 숨을 섞듯 말하면 상대의 뇌는 위협 대신 안정 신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톤을 낮추세요. 낮은 목소리는 설득의 톤입니다.
하버드 대학 심리여러 실험에 따르면 같은 문장이라도 1초에 3음절 이하로 말한 그룹의 신뢰도 평가가 빠르게 말한 그룹보다 45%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한 어르신의 실제 사례예요. 70대 조미선 씨는 이웃과 주차 문제로 자주 다퉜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렇게 바꿔봤대요. 아이고, 내가 시간대 착각했나 봐요. 다음부턴 먼저 말씀 주시면 제가 옮겨드릴게요. 그 말이 끝나자 이웃은 미안하다며 웃었고 그날 이후 서로 인사도 하게 되었다네요. 말의 온도는 단어가 아니라 리듬에서 결정됩니다. 리듬이 부드러우면 말은 싸움이 아니라 대화가 됩니다. 네 번째 전략, 타이밍을 늦추면 결과가 따라온다. 감정은 불처럼 타오르지만 그 불 위에 시간을 덮으면 빛으로 변합니다. 화가 치밀 때 바로 말하는 사람은 10초 후회를 남기고 10초 멈춘 사람은 10년 관계를 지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20분 법칙이라 부르죠. 감정이 폭발한 뒤 20분이 지나면 우리 뇌의 편도체 흥분이 가라앉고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다시 작동합니다. 즉, 시간이 감정의 소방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제가 흥분돼서 현명하게 말할 자신이 없어요. 조금만 생각 정리하고 이야기할게요. 이 한마디면 싸움은 바로 멈춥니다. 상대는 이 사람 다르다는 인상을 받죠. 실제로 부부 상담 연구에서 감정이 격해졌을 때 15, 20분 대화 중단을 한 커플이 그렇지 않은 커플보다 갈등 재발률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을 미루는 용기가 관계를 지키는 힘입니다. 말은 도구입니다. 그런데 잘못 쓰면 마음을 찌르고 관계를 망가뜨리죠. 아무리 좋은 의도로 말해도 어떤 말은 그 자체로 상대의 귀를 닫게 만듭니다. 첫 번째, 넌 맨날 그래는 관계를 단절시키는 말입니다. 넌 맨날 늦어. 넌 항상 그렇게 말하더라. 이런 문장은 상대의 전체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한순간의 실수를 지적하려다 상대의 존재 전체를 공격하게 되는 거죠. 이 말이 나오면 상대는 변명으로 맞서거나 그럼 나 그냥 하지 말라며 벽을 쌓습니다. 품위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네요. 무슨 일 있었어요? 지적 대신 질문으로 열면 상대는 방어 대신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 차이가 바로 품격의 대화입니다. 두 번째, 내 말이 맞잖아 는 이해를 끊는 말입니다. 이 말은 듣는 사람에게 넌 틀렸어 와 같습니다.
논리적으로 이겨도 관계에서는 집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 부분은 다르게 봤는데 당신 말도 일리가 있네요. 이 한 문장만으로도 대화의 온도는 달라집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연구에 따르면 논쟁 중 상대 의견을 부분 인정한 사람은 대화의 신뢰도가 3배 높았다고 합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논리로 이기지 않고 태도로 이깁니다. 세 번째, 그럼 내 마음대로 해 는 포기의 신호입니다. 이 말은 나는 대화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에요. 상대는 그 즉시 고립감을 느끼고 대화의 문은 닫혀버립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우리 생각이 좀 다른 것 같네요. 조금만 시간 두고 다시 이야기해볼까요? 이건 물러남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한 시간차 전략입니다. 싸움은 멈추고 대화는 열리죠. 그렇다면 반대로 품위 있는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할까요? 첫째, 그럴 수도 있죠. 상대를 무조건 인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한마디는 나는 열려있다는 신호예요. 상대는 그제야 긴장을 풀고 내 말을 듣습니다. 둘째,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 이 문장은 자신을 낮추는 게 아니라 상대를 높이는 기술입니다. 이해받는 기분이 들면 사람은 스스로 바뀝니다. 셋째, 다음엔 더 잘 맞춰볼게요. 이건 사과가 아니라 다짐입니다. 앞으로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겠다는 선언이죠. 이 문장 뒤에는 언제나 따뜻함이 남습니다. 결국 관계를 지키는 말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표현이 아닙니다. 단지 지적 대신 질문, 논리 대신 온도, 감정 대신 존중일 뿐이에요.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말 한마디로 싸움을 막고 오히려 관계가 한층 깊어집니다. 결국 말을 품위 있게 한다는 건 상대를 이기지 않으면서도 내 마음을 잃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싸움을 피하면서도 결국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힘. 그건 센 말이 아니라 깊은 말에서 나옵니다. 오늘 들으신 방법들은 사실 거창한 기술이 아닙니다. 단 한 문장이라도 감정보다 관계를 먼저 생각하는 태도. 그게 바로 품위의 시작이죠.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참는 게 어른스럽다는 착각 속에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어른스러움은 화를 참는 게 아니라 말을 다스리는 것. 그리고 그 말을 통해 나와 상대의 마음을 모두 지켜내는 겁니다. 혹시 당신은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삼킨 적 있나요?
그 말, 그냥 묻어두지 말고 조용히 이 구조로 꺼내보세요. 내가 이렇게 느꼈어요. 당신도 이유가 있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싸움은 사라지고 대화가 시작될 거예요. 혹시 나는 상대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애쓰느라 정작 내 마음은 소홀히 대했던 건 아닐까요? 그 질문을 품고 당신의 말 한마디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평화로워질 수 있도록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